안녕하세요. 감재짱TV의 감재창입니다. 오늘은 여름휴가 2일차. 오늘은 이렇게 보양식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토종닭과 전복과 그 다음에 이렇게, 네, 녹두와 이렇게 해가지고 찹쌀과 녹두, 네, 삼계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국물을 지금 만들어 우려냈는데요. 6년산, 네, 6년산 홍삼도 이렇게 집어넣고요. 자, 마른 홍삼입니다. 그 다음에 표고버섯, 네, 이렇게 표고버섯도 넣고요. 자, 이렇게 국물을 우려냈습니다. 네, 능이버섯, 자, 배추랑 이렇게 능이버섯, 네, 능이버섯과, 네, 대추, 또 홍삼 다 듬뿍 넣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토종닭이랑 해서 오늘은 보양식 삼계탕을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자, 캠핑하면서 먹는 보양 음식. 네. 자, 캠핑하면서 만들어 먹는 보양 음식으로 이렇게 해서, 자, 맛있는 삼계탕, 능이 백숙을 만들겠습니다. 능이백숙. 네. 자, 능이백숙을 맛있게 끓여가지고, 자, 보양식으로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밥 하나 넣고요. 네. 자, 맛있게, 맛있게 끓여 보겠습니다. 네. 삼복더위에, 네, 만들어 먹는, 네, 보양식으로, 네, 삼계탕을 만들어 봅니다. 네, 6년근 홍삼도 넣고요. 네, 표고버섯도 넣고, 대추랑 또 능이버섯도 이렇게 듬뿍 넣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한약재도 만들어서 넣어서 이렇게 푹 끓여서 보양식 능이 백숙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캠핑장에서 만들어 먹는 보양식입니다. 아주 개천에 아주, 네, 계곡의 물이 아주 이렇게, 자, 아주 시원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캠핑장에서 이렇게, 네, 만들어 먹습니다. 네. 자, 이거 맛있게 끓여서 보양식으로 먹고, 자, 건강하게, 건강하게 삼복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캠핑장, 네, 맛있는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매미도 울고 이렇게 바람들이 소나무 밑에서 아주 이렇게 <laughs> 배짱이로 지금 휴가를 보내고 있습니다. 매미도 우네요. 네. 자, 맛있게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아우, 예. 잘 끓고 있습니다. 네. 자, 와우. 한약재로 우려낸 육수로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 네. 엄나무 순과 황기, 각종 한약재로 우려서 낸 그 물에다가 지금, 네, 토종닭, 능이버섯, 표고버섯, 네, 자, 6년산 홍삼, 6년근 홍삼 이렇게 함께 넣어서 보양식, 삼복더위에 먹는 보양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자, 아, 요 배주머니 속에는, 네, 녹두랑, 네, 찹쌀이랑 녹두랑, 네, 은행이랑 같이 넣어서 이렇게 푹 달이고 있습니다. 네, 자, 캠핑장에서 먹는, 네, 자, 캠핑장에서 먹는 보양식입니다. 네, 이렇게 아주 시원한 계곡 옆에서 이렇게 휴가를 즐기고 있습니다. 네, 자, 시원한 계곡 옆에서 휴가를 즐기면서 이렇게 보양식을 만들어 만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맛있게 보양식 만들어서 잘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예. 잘 끓고 있습니다. 네. 아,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보양식. 자, 보양 삼계탕. 네. 자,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게 6년산 홍삼과, 예, 갖은 약초로 만든, 네, 육수랑 해서 끓였는데요. 자, 와우, 능이버섯에, 네, 자, 표고버섯, 능이버섯, 와우, 오, 예. 자, 캠핑장에서 먹는, 네, 보양식입니다. 오, 예. 자, 능이버섯과 각종 한약재를 넣어서 푹 달여서 끓인 겁니다. 오, 예. 6년산 홍삼, 네. 아, 예. 아, 최고입니다. 자, 캠핑장에서 먹는 보양식. 네. 자, 토종닭과 이렇게 한약재로 해서 달인, 푹 끓여서 달인 겁니다. 네. 아, 최고입니다. 올여름 삼복은 아주 건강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홍삼을 넣어.
오늘 여기 캠핑장에 우리 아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잠깐 들렸습니다. 자, 만나게 먹으세요. 와우! 와, 예. 자, 이거 먹으면 아주 그냥 힘이 넘치겠습니다. <laughs> 우리 아들이 혼자 이렇게 왔어요. 며느리는 지금 근무하느라고 못 오고. <laughs> 야, 아, 홍삼, 육년근 홍삼. 먹어보세요. 네. 자, 와우. 자, 전복이랑
소금 없어요, 소금?
듬뿍 넣어서. 아, 예. 자, 캠핑장에서 아주 보양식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캠핑장에서 보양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예.
나도 먹지 말라 하더라.
자, 이렇게 아주 진국이 끓여졌습니다. 네. 갖은 약초를 넣어가지고, 네. 엄나무와 또, 황기, 또 각종 한약재를 넣어서 푹 달인 물로 이렇게 끓인 건데요. 자, 와우. 아주 맛나게 아주 보약입니다. 보약. 말 그대로 캠핑장에서 먹는 보약입니다. 네.
이거 저기 뭐야, 이렇게 썰어서 양념만 해놨다가 물만 부으면 돼.
자, 아, 예.
얼음.
자, 6년산 홍삼.
물 붓고 얼음만 넣어.
네. 자, 이렇게 네, 맛있는, 네, 보양식으로, 네, 캠핑장에서 먹고 있습니다. 아, 예. 자, 소금 살짝 찍어서. 자, 네. 아, 예. 자, 맛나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진국이에요, 진국. 한번, 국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진국. 네. 자, 보양식. 캠핑장에서 만들어 먹는 보양식입니다. 네. 예. 자. 예. 오. 아주 국물이 아주 진국입니다. 네.
국물 진국이네.
와우. 네, 최고입니다. 네. 자. 푹 달여진 토종닭. 네. 자, 이렇게 밥도 안에다가 해가지고, 네. 자, 소금에 찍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아, 예. 아, 맛있네요. 아이고. 닭이 아주 쫀득쫀득합니다. 자, 네.
이게 녹두를 넣었어.
네.
찹쌀에다 녹두를.
아, 예. 자, 아주 올여름엔 아주 건강하게 지낼 것 같습니다. 네. 아,
매우 <clears throat> 제대로구만.
아, 예. 아, 예. 자, 국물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와, 국물이 아주 진국입니다. 한약 달인 물이네요, 완전히. 아, 예. 아주 보양식 아주 최고입니다. 네. 삼복더위는 아주 건강하게 보낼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네, 우리 아들이 또 이렇게, 네, 합류해가지고 이렇게 잠깐 시간을 내서 왔는데요. 아주 보양식 잘 먹고 있습니다. 네. 아, 캠핑 최고입니다. 아, 6년근 홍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네. 자, 6년근 홍삼 먹고, 자, 건강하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 예.
물만 한 번씩 이어서 넣어줘야
아, 홍삼은 홍삼입니다. 예. 아, 예. 아주 쌉싸름한 맛이 아주, 아, 예. 최고입니다. 와우. 보양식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예. 와우. 아우, 예. 자, 능이도 있고요. 야, 능이버섯. 야, 능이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우, 아, 진국이네요.
아침은 뭐 먹었어?
오,
된장찌개 끓여가지고 다
아, 맛있습니다. 예. 아, 국물도, 예. 아, 국물도, 예. 아, 캠핑장에서 먹는 보양식, 예. 토종닭,
얼마나 끓였는지 다시 살려.
토종닭, 한약재 듬뿍 넣은 토종닭에다가, 예. 자, 홍삼,
몇 시간 끓였는데?
버섯을 잔뜩 넣어서 끓인 보양식입니다.
그냥 딱 끓여서 나갔다가
아, 잘 먹겠습니다. 예. 아우, 맛나네요. 네.
조식을 그러니까.
아, 예. 아, 여름 캠핑장에서 먹는, 네, 닭 백숙 보양식. 네. 자, 이렇게 아주 잘 먹었습니다. 네. 아주 깨끗하게 잘 먹었는데요. 올 여름은 아주 건강하게 보낼 것 같습니다. 네. 삼산 야영장에서 감재짱TV의 감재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